All we need is somebody to lean on.
이거는 drink cooler set라고 하는 건데요. 리듀스라는 보냉 컵, 보냉병 이런 데서 나온 데인데 한 세트에 4개가 들어있고요. 이거는 19.99불에 팔고 있더라고요. 저희가 이거를 가지고 왔어요. 사서 와서 열어보고 무엇이 좋은지 하나하나 좀 보려고요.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거 네이비, 짙은 네이비색이에요. 이거는 민트색 같은 하늘색? 예, 하늘색. 이거는 아이고 화이트. 이거는 그레이, 이제 회색인데요. 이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요. 이거는 이제 제가 어떻게 쓰는지 보니까 이게 제품이 저희가 이렇게 열어서 차갑게 음료수를 마실 때도 쓸 수 있지만, 이거는 이제 여기다가 또 컵도 끼고 이제 생수도 끼고 해서 오랫동안 시원하게 마실 수 있게 이 네 가지 컬러로 되어 있고요. 이 제품들이 이제 음료수나 물 이런 거를 끼워서 사용하시면은 시원한 그게 오래 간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보냉 효과를 이제 누릴 수 있는 건데, 이 컵들이 이제 여러 가지를 껴서 쓸 수 있는데, 이제 맞으면은 쓸 수 있는 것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이제 안 맞는 것도 있으니까 잘 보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콜라 같은 경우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딱 들어가네요. 그래서 이렇게 넣고 잠궈서 따고 이제 마시고, 요 제품을 보면은 요게 요 밑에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되어 있어서 요게 차 안에 이렇게 꽂아도 사이즈가 딱 맞게끔 만들어져서 이렇게 꽂으면은 가지고 다니실 때 이렇게 껴놓고 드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쓰시고, 또 요런 또 물통, 저희 또 물 이제 생수 많이 마시니까 이것도 시원하게 마시고 싶은데 이게 플라스틱이니까 금세 더워지거든요. 날씨 더울 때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또 여기다 끼워서 또 마시면은 또 오랫동안 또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꽉 이제 조여 있는데 이제 내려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해서 또 끼워서 마시면 되고, 요거는 이제 여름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 요거를 보시고 네 가지니까 각자 하나씩 쓰셔도 아빠 주고 엄마 주고 누나 주고 동생 주고 이렇게 하나씩 나눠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4개에 19.99불이면은 괜찮은 가격인 것 같아요. 보냉병 400ml짜리 하나에 두 세트 2만원대 하는데요. 이거 4개에 19.99불이면은 가격에 비해서 싸고 좋은 제품 같아요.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